안녕하세요. 한사영티비 자몽입니다. 저는 지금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용인 와우정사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분위기가 이국적이고 개성 넘치는 사진 소재가 많답니다. 오늘은 사진 소재가 많은 절을 소개하고 사진 잘 찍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전국의 사찰은 오월의 꽃과 연등이 화려한데요. 가까운 절을 찾아 연등을 촬영해보세요. 먼저 서울 종로에 있는 조계사인데요. 조계사는 대웅전 앞마당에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연등이 가득하답니다. 연등에 불이 들어오면 가히 풍경이 압권인데요. 초저녁에 방문하여 야경까지 촬영하면 좋으니 참고하세요. 조계사에서 프레임을 구성할 때 함께 들어오는 것이 대웅전 앞 커다란 나무인데요. 나무줄기가 까맣게 나타나지 않도록 하세요. 나무가 검게 촬영되었더라도 후반 보정 작업에서 어두운 부분을 밝게 하여 나무줄기의 모습이 어느 정도 보이는 것이 좋답니다. 대웅전 부처님과 연등으로 구성하는 형식도 좋으며 대웅전 앞 칠 층 석탑과 함께 구성하는 프레임도 구상해보고 나무가지에 이어진 불빛도 연등과 함께하면 좋으니 촬영하세요. 이 밖에 연등 아래 있는 이저런 소재와 함께 구성해도 좋으니 예제사진을 참고하세요. 수도권에서 야경이 아름다운 절은 인천 송도의 흥룡사인데요. 도시 야경을 배경으로 연등을 구성할 수 있으니 기회가 되면 찾아가 보세요. 부산의 삼광사는 해마다 연등축제를 하는 곳으로 연등 불빛을 바라보면 감탄이 절로 나온답니다. 기회가 되면 꼭 찾아가서 구경하세요. 촬영할 때 큰 스케일의 야경으로 보여주면 좋으니 광각렌즈를 활용하여 프레임을 힘있게 구성하세요. 삼광사는 연등 아래 주차장도 있는데요. 차창에 비치는 반영도 아름다우니 위쪽의 연등과 함께 멋스럽게 표현하세요. 그리고 제가 나온 용인의 와우정사는 세계 각국의 경전이 한데 모여 있어 전통적 사찰과는 분위기가 다른 것이 매력이니 이런 특징이 드러나게 구성하면 좋으며 삼성동의 봉은사와 성북동의 길상사도 이른 시간에 찾아서 찬찬히 둘러보며 촬영하세요. 녹음 우거진 자연 속에 있는 전통적 유명 사찰은 당연히 촬영할 소재가 많으니 가까운 곳을 찾아서 촬영하세요.
경기권에서는 양평의 용문사, 중부지방엔 속리산법주사, 전라지역엔 선운사, 선암사, 송광사 등이 있고 화순의 만연사도 붉은 연등이 아름다운 곳으로 사진가가 많이 찾는답니다. 경북지역엔 영주 부석사가 촬영 소재가 많으며 경남의 통도사도 사시사철 사진 소재가 많으므로 방문하면 좋답니다. 어느 절에서 촬영하든 간에 프레임 속에 법당에 부처님이 들어갈 때는 법당 안이 바깥보다는 어두워 부처님 얼굴이 안 보이는데요. 촬영 후에 어두운 부분을 밝게 하여 부처님 모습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하세요. 그리고 연등을 표현할 때도 연등의 원근감을 길게 하여 시선의 흐름이 깊어지게 구성하면 좋답니다. 이때 색의 대비가 좋아야 함은 기본이랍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방문한 사찰 촬영하기 잘 보셨나요? 한사영티비가 해외 사진여행과 국내 사진여행을 진행하니 저와 함께 사진여행을 떠나볼까요? 한사영 카페에서 내용을 확인해서 신청하세요. 그리고 오월 사일 한사영 포토스쿨에서 신입생을 모집하니 사진 공부에 관심 있는 분은 입학을 신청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티비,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자몽이었습니다.